진짜?
혹시 내가 술 깨고 많이 바뀌지 않으면 연락할게.
근데 너는 절대 안 바뀌어. 너는 약속을 지키는 친구지. 그리고 너는 나중에 깨더라도 네 얼굴이 거울에 비쳐.
조금 자,
근데 방법이 없어. <laughs>
나 같은 사람들 있으면 아마 성형외과자들 다 굶어 죽었을 거야.
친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영상의학과 전문의고요. 의대 동기입니다. 그러니까 저는 모든 내 저 몸의 검진을 이 친구한테 맡겨요. 거의 삼십 년 했지, 초음파를. 그렇지. 우리 제일 친한 친구 영상의학과 전문의 이인희 원장님입니다. 한번 소개, 저 본인에 대해서 인사.
방금 다 했잖아.
아니, 조금 아까 내가 실수했잖아. 내가 처음에 자기 소개를 안 했잖아.
어, 네, 저는 영상의학과 전문의로 개업하고 있는 이인희라고 합니다. 음.
오늘 오랜만에 만났지만 솔직히 내가 너 볼 때는 요새 좀 더 피곤해 보이거든.
그래?
어, 그러니까 금년 안에 네가 많이 피곤해 보이더라고.
정말?
그러니까 약간 눈도 좀 더 처지는 것 같고 이마 주름이 또 많아지고.
어, 요즘 집에 갈 때 엘리베이터를 타면은 이렇게 쳐다보는데 주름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좀 이제 어, 속상하긴 해.
음. 그러니까 약간 주름이 특히 오른쪽이 좀 더 많이 생기더라고.
음. 그동안 나는 이제 주름이 별로 없다 생각하고 별로 안 늙어 보인다 생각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어, 주름이 많이 생겼어 라고 하니까 그걸 니한테 물어보고 싶었어.
음. 음.
주름에 대해서.
그래서 아까 우리 만나기 전에 그 동영상 키기 전에 네가 나한테 많이 물어보더라고.
음, 음, 음,
내가 아는 것은 이인희 원장은 절대 성형수술 돼서 관심 없는 친구고, 뭐 피부 관리도 관심 없는 친구고.
음, 음. 그렇지. 생각이 없, 아예 없었지. 없지. 나 같은 사람들 있으면 아마 성형외과자 다 굶어 죽었을 거야. 어.
그치. 갑자기 이 얘기 한 다음에 내가 좀 약간 깜짝 놀랐어.
음, 나도 꿈에도 생각 못 했는데, 근데 갑자기 좀 변화를 주고 싶긴 해.
젊어지는 거야, 다시. 그러니까 우리는 젊어지는 거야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좋은 변화를 좀 주고 싶긴 해.
그치.
어.
맞아.
주름 많아?
어, 솔직히 기도가 너 나이 들어 보이는 거 중요한 거 아니고, 나 수술한 지 한 달 정도 좀 넘어서 한 달 일주일?
음, 음. 그리고 수술하고 난 다음에 좀 이상해 보이더니 지금은, 어, 어, 처음에는 그랬어.
야, 뭐 이상해. 근데 처음에는 그치. 이상하지.
어, 수술 직후에는 그랬는데 원래 생각했던 사람처럼 괜찮아졌네.
어.
음,
옛날 경련이 있었어, 내가. 경련 일으키면서 눈이 감기더라고, 말할 때.
어,
쌍꺼풀 수술한 다음부터 그러니까 눈 뜨는 힘이 좀 도움이 되나 봐. 고무줄. 고무줄을 보면 이 무거운 이 컵을 당기면 고무줄, 약한 고무줄이면 이거 컵이 안 나오잖아.
음,
근데 고무줄 좀 더 강화시키면 조금만 당겨도 이 컵이 따라오잖아.
음, 음,
똑같아. 눈 뜨는 것도 조금만 힘 주면 눈 떠야 되는데 그 눈꺼풀이 안 따라오는 거야.
어, 어.
얼마나 불편하니. 그러니까 안 되니까 이마 힘이 그냥 힘이 왕창 들어가는 거야.
한번 봐봐, 그러면. 어?
<laughs> 야, 너, 야, 오랜만이니까 진짜 많이 찾았다.
그래도 자세히 한번 봐봐. 어, 찾았어?
너 어떻게 하니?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
음, 음.
근데 병원에 한번 와서 상담 한번 제대로 한번 받아보는 거 어때?
그래, 시간 내면 뭐, 음, 이미 잘생겨졌는데 뭘 더 잘생길 수 있니?
이거는 뭐, 너 잘생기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. 네가?
어, 아닌가?
네, 한잔하자.
어. 내 친구들이나 지인들 너 이번 수술 많이 했잖아.
해.
진짜, 솔- 진짜 잘 돼서 뭐 너라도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아. 음.
믿고 오는 거잖아.
음.
근데 나는 너 객관적으로 지금 문제점 보는 거거든.
근데 이마 수술 어떤 쌤이 하시는 거야?
지금 우리 윤 선생님이라고 있어. 결과가 너무 좋아. 그래서 나도 솔직히 내가 이마 거상하겠다면 이 친구한테 내가 맡기고 싶거든, 내 이마를.
어, 어, 그래. 그 원장님이 되게 자, 그 이마 거상 쪽은 되게 자- 잘하신다고?
잘해. 왜 이유가 이마 거상에 대해서 좀 많이 그 어떻게 말할까 연구를 많이 하더라고.
어, 음,
많이 하니까 확실히 결과들이 너무 잘, 잘 나오더라고.
어,
그래서 눈은 내가 할게.
음, 어, 너는 네가 하고, 어, 음,
눈은 내가 하니까 어 고기 먹어. 맛있어 이거. 고기 먹어봐. 이거 맛있다 이거.
음.
여기 고기 맛 어때? 솔직히 얘기해봐.
좋은데? 음, 음.
좋지? 여기가 고기 맛이 되게 좋네.
그러면 내 얼굴 맡, 맡길 테니까 잘해, 잘해줘.
응. 응. 뭐? 수술한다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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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진짜?
그래. 열심히 해봐.
<laughs> 진짜 와. 왜? 너는 효과 되게 좋을 거니까 기대해도 될 것 같아.
음, 음,
어, 진짜 한잔 하자. 진짜 우리 하자, 진짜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? 찬성.
음.
아, 카메라 지금 앞에서 보면서 얘기하면 안 되니?
응? 아, 이거 보- 보고 해야 돼?
여기 카메라 내 앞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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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좋지. 와이프는 뭐 반대하지는 않고?
와이프도 뭐,
욕심내는 거 아니야?
어, 뭐, 이렇게 예쁘게 변한다는데 뭐, 좋아할 것 같아.
<laughs> 그래서 그치, 좋아하겠지.
음, 좋아할 것 같아.
다행이야. 근데 어떤 와이프 분들은 이게 왜 남편만 젊어지냐고, 자기는 왜 안 해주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.
음. 어, 어, 내가 좋아지면 와이프도 같이 하면 되지.
아, 오케이 오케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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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음, 음,
야, 그래서 친구가 나를 믿고 수술한다니까 기분은 좋다.
음, 그래.
진짜.
음.
어, 진짜 기분은 좋다. 보이세요? 이거 진단.
혹시 내가 술 깨고 많이 바뀌지 않으면 연락할게.
근데 너는 절대 안 바뀌어. 너는 약속을 지키는 친구잖아. 그리고 너는 나중에 깨더라도 네 얼굴이 거울에 비쳐.
조금, 자,
근데 방법이 없어. <laughs> 그리고 너 상담 날짜 잡고 내일 내가 너한테 전화할 거니까 아니면 네가 나한테 전화하든지.
음, 어, 어, 나는 하기로 했으면 빨리 할 거야. 병원에 가서 스케줄 보고 조만간 빨리 연락할게.
어.
오, 오, 그래.
한잔 하자. 진짜 온다? 오케이.
오케이.
우리 맛있게 먹자.
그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래.
<laughs> 짜증나. <laughs> 말 진짜 안 된다. <laughs>